보기에 대한 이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 자, 기역은 닭장, 니은은 끓는, 디귿은 혼니불이었습니다. 각각의 음운의 변동 살펴보도록 할게요. 닭장은요, 이 리을 기역이 자음군 단순화되어서요, 리을이 탈락이 됩니다. 자, 닭장에는 기역이 남게 되는데요. 그드부 뒤에서 예사소리가 된소리가 될 수가 있죠. 여기에서 된소리 대기가 됩니다. 그래서 닭장이라는 발음이 되죠. 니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끓는은요, 히읗이 탈락이 되어요. 자음군 단순화라고 부르고요. 리을과 니은이 만나게 되는데 끓는 유음화가 이루어집니다. 디귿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호티읒이라고 적혀 있는데요. 호티불이라고 읽을 수 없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렇습니다. 이불에 있는 이자가 실질 형태소이기 때문이죠. 자, 음절 끝소리 규칙에 의해서 이제 이루어지는데요. 음절 끝소리 규칙의 다른 이름은 평파열음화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래서 호, 디귿, 이불이라고 적었는데요. 이 이자에 니은 첨가가 이루어져요. 니은 첨가는 언제 이루어지냐면요. 합성어나 파생어에서 앞말이 자음으로 끝나고 뒷말이 모음이나 반모음으로 시작할 때 일어날 수 있는 현상이라고 했습니다. 그런데 이때 니은 첨가가 이루어져요. 호, 디귿, 니불에서요. 이 공간에서 비음화가 이루어집니다. 기역, 디귿, 비읍 더하기 니은, 미음은 이응, 니은, 미음이라서 혼니불로 바뀌게 되는 것이죠. 자, 그러면 1번 선지부터 한번 살펴보도록 할게요. 기역, 니은에는 음절 끝에 둘 이상이 오는 자음이 오지 못하기 때문에 음운 변동이 있고, 네, 자음군 단순화에 대한 얘기였죠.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선지 2번입니다. 자, 니은에서는 니은과 디귿에는 앞에 자음이 뒤에 자음에 동화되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자, 유음화, 니은은요, 뒤에 것이 앞에 동화되었고요. 디귿 같은 경우는 비음화 니은에서 디귿이 니은이 동화되었습니다. 아, 여기에서는 무엇이 어려웠나요? 동화의 양상까지 잘 보아야 되었죠. 그래서 앞에 자음이 뒤에 자음에 동화되었다라는 것이 여기 뒤에 것이 앞에 동화되었으므로 틀렸으므로 정답이 2번이 되겠습니다. 3번도 서로 다르다는 걸 확인할 수 있었고요. 음운의 개수를 세리는 걸 잘 모르는 것 같아서 선생님이 여기 적어 놓았어요. 특히나 끓는의 쌍기역은요, 한 개의 자음으로 보아야 돼요. 닭장은 7개에서 6개, 자, 끓는은 7개에서 6개, 초성의 이응은 소리가 나지 않는 거 알고 있죠? 그래서 혼니불은 7개에서 8개가 된답니다. 그래서 음운의 개수 잘 살펴보도록 하고요. 자, 그 다음에 5번 같은 경우에도 니은 디귿에서 기역과 달리 인접한 자음과 조음 방법이 같아지는 음운 변동이 일어났군. 이것도 맞는 거라서 맞는 선지가 되겠습니다. 적절하지 않은 것은요, 정답은 바로 2번입니다.